가르침과 또 전파의 사역을 하시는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이제 말씀 속에서 보게 됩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어제 본문에서 보게 되는 것은 두 명을 고치시는데, 이제 한 부류는 나병 환자였어요. 오늘날로 말하면 한센병 환자고, 아, 이게 전염성이 많기 때문에 당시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늘 터부시 되고 사람들 앞에 나오려면 부정하다 부정하다 스스로 외쳐야 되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예수님께 나올 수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또 한 부류는 누구였냐면 이방인이었어요. 그 백부장이 나와서 자기 종을 고쳐달라고 그러죠. 어제 이제 우리가 이 본문 두 본문을 두 사건을 보면서 그들이 예수께 나왔다라는 것을 보았는데, 이제 믿음이라는 것은 주께 나오는 것이라는 걸 봤는데, 이 부류가 어떤 부류냐면 말하자면 유대사회에 들어올 수도 없었고 또 예수님께 나올 수도 사실 나올 어떤 자격도 없는 사람인데 그들이 주께 나와서 고침을 받을 수가 있었다는 것 자체가 기적입니다. 예수님이 그들을 치유하셨고 그들의 약함을 돌보셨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이 그것의 연장선상에, 연장선상에서 누구를 고치시는 것으로 나오냐면 베드로의 장모가 나옵니다. 여인들이란 또 새로운 그 당시에 별로 눈여겨보지 않았던 그 한 부류를 또 말씀하고 있는 거죠. 아마 여기 열병이 걸렸다고 오늘 보면 십사 절에 나오는데 이 열병은 아마 말라리아가 아니었을까 추측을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전염성도 강하고 아무도 다가가기 싫어하는 그런 병에 걸렸던 베드로의 장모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나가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를 고치시고 계십니다. 이제 예수님의 치유라는 것은 약한 자를 버리는 게 아닙니다. 그를 찾아가시고 또 그를 치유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보십시오. 어떻게 고치십니까? 십오 절을 보니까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여러분, 이게 전염병입니다. 이게 잘못 만졌다가 큰일 납니다. 근데 예수님이 다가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그 부분들 이후에 이제 뭐 치유 사역이 어떻게 일어나느냐. 십육 절 많은 사람들이 뭐 귀신 들린 자 예수께 데려오고 병든 자 다 데려오니까 다 예수님이 그들을 영접하시고 받아주시고 고쳐주시더라. 예수님은 야, 너, 너는 안 된다. 난 넌 보기 싫다. 오늘 영업시간 끝.
이런 게 아니에요. 누구든지 주께 올 수 있습니다. 자격이 필요 없다는 거죠. 이제 로마서나 사도행전에서도 그래서 이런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랬습니다. 그게 나병 환자든, 그게 이방인이든, 그리고 어떤 여인이든 아무 상관없이 주께 나오면 주님은 고치십니다. 근데 그러면 주님은 고치신다 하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오늘 이제 본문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사야 말씀을 인용하죠. 십칠 절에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다. 이런 표현을 썼어요. 짊어지셨다. 담당하셨다. 우리에겐 치유지만 예수님께는 그것이 수고였고 값을 지불함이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이건 십자가를 가리키죠. 우리가 이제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을 잘 알지 않습니까? 제가 한번 다시 읽어드릴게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랬습니다. 아, 우리는 나아서 너무 좋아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어서 예수님의 은혜가 있고 예수님의 치유가 있어서 우리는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어떤, 어떤 일 때문에 이것이 가능하냐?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죄악을 담당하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의 공로로 인해서 우리에게 평화와 우리에게 나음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따르고 우리가 믿는 왕이신 예수님께서 이런 분이라는 거죠. 이 부분까지 우리가 쭉 보면 주께 나오는 것, 누구든지 받아주시는 예수를 믿는 것, 이것이 이제 믿음이라는 것이죠. 거기서 좀 더 나아, 더 나아가서 오늘 보면은 무엇을 믿음이라고 하는가 하냐면 예수를 따르는 것, 세상의 그 어떤 가치보다 더 소중한 예수님을 붙들고 그가 가시는 곳, 그가 이끄시는 곳으로 함께 가는 것, 그게 이제 믿음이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예수를 따르겠다는 사람이 두 부류가 나오는데 하나는 이제 서기관이 나옵니다, 여러분. 십팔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무리를, 무리가 자기를 애워싸는 것을 보시고 건너편으로 가기를 명하시니라 그랬습니다. 마치 오병이어 때처럼 병자들을 고치시니까 왕이 되어달라고 했던지 어땠든지 예수님 앞으로 사람들이 막 모여들고 고침을 위해서 은혜를 받으려고 나오는 게 아니라 와 하면서 이제 뭐 신기해서 나오니까 예수님이 건너편으로 이제 가시고 또 다른 사역을 위해서 나아가시는 그런 장면이 나오죠. 그런데 이제 그때 예수님께서 가시니까 한 서기관이 나와 예수께 이르되 선생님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다. 그러면 따른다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주님 가시는 곳에 저는 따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을 보고 아, 주님은 그리스도십니다. 주님은 왕입니다. 인정을 하는 마음을 그의 안에 가졌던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이 어 그래 열심히 잘 따라와봐 그렇게 말씀하지 않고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이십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주님 따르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래 나 따르면 좋은 일이 있을 거야. 내가 너를 호텔로 데려갈게. 너 나만 따르면 내가 먹는 건 책임진다. 야 계약서 쓰자. 이렇게 안 하셨어요. 나를 따라오는데 그래 네가 지금 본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내가 가는 곳마다 펼쳐질 것이다. 하나님의 기적과 하나님의 은혜들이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말씀들이 내가 가는 곳마다 치유와 전파함이 내가 가는 곳마다 있을 것이다. 그러나 여우 하다못해 여우도 그 막 일하다가 굴에 들어가 좀 쉬고 공중에 새도 새집 짓고 사는데 나는 거처가 없다. 무슨 말이에요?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이 말이죠. 근데 이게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 보면서 우리는 아, 예수 따르는 것이 너무너무 힘들구나 라는 말을 지금 주님이 하시는 게 초점이 아닙니다. 주 예수를 따를 때 우리가 이제 대가 계산이라고 그러잖아요. 어떠어떠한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생각지 못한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어려운 곳에 가시니까, 주님이 나를 이끌고 주님 원하시는 곳에 데려가시니까 어려움이 있을 수 있죠. 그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따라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 그것이 예수를 따르는 것입니다. 평탄하고 뭐 좋기만 하고 내 육체적인 그런 만족만이 있는 곳이 그곳이 주님을 따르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윗이 뭐라고 합니까? 주의 장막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낫다. 악인의 장막에서 거하는 것보다 내 하나님 전에 문지기로 있는 게 더 좋다. 주님이 너무 좋다는 거죠. 그래서 문지기라는 아픔, 문지기라는 불편함을 감수하고서라도 주님과 함께 있고 싶다. 이게 이제 믿음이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부류가 나오죠. 제자 중에 또 한 사람이 예수께 이렇게 아뢰입니다. 이십일 절에 보시죠. 주여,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그럽니다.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아마 아버지가 막 돌아가셨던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우리 그 다음에 무슨 말이 나와야 됩니까? 당연히. 아니, 뭐 어떤 청년이 와서 저한테 목사님, 제가 이번에 수련회 가기로 했는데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그럼 야, 수련회부터 가자. 이렇게 제가 얘기하지 않잖아요. 당연히 어 그래 장사하고 와. 그리고 빨리 와라. 그렇게 얘기할 것 같은데 그 다음 구절을 보니까 이십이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니라. 이런 말씀을 합니다. 야, 이게, 이게 무슨 말씀인가? 여러분, 분명히 전도서에도 보면 잔치집 가는 것보다 초상집에 가는 게 낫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 말씀을 보면서 아, 뭐 장사고 뭐 어떤 뭐 다 뭐 이 세상 일은 다 때려치고 뭐 주님만 따르면 돼, 예배만 드리면 돼, 이런 식으로 적용할 수 없어요. 뭐 어떤 데서는 뭐 이거는 뭐 교회마다 다르긴 하지만 어떤 곳은 뭐 설 명절, 뭐 추석 명절에는 부흥의 집회를 하고 야 교회로 다 와 이런 교회도 있다고 그러는데 그게 맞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여러분, 여기 말씀은 그런 말씀이 아니에요. 다 때려치고 뭐 교회만 와, 뭐 예수만 따로, 표면적으로 예수 따르는 게 다 최고야 이런 말씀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이 시대에 지금 이 상황은 좀 특수한 상황이잖아요. 예수님께서 지금 복음을 전하시고 곳곳을 다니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전파되고 있고요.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뭐 이거 한 번 놓치면 그냥 놓칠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정신 차리고 예수님 따라야 되는 부분이고 지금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 장사 지내는 일은 지금 한 죽은 자들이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도 이 말씀에 대해서 해석이 좀 많거든요. 제일 무난한 해석은 전 이거라고 봅니다. 영적으로 죽은 자들이 육적으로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지금 시급하고 우선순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인 나를 따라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일에 참여해라 이거죠. 우선순위의 문제입니다. 우선순위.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따르는데 어떻게 따릅니까? 늘 말씀드리지만 예수님이 두 번째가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이 첫 번째라는 거죠. 이거하고 저거하고 요거하고 나서 남아, 남아서 예수님을 따르는 게 아니라 내 중심의 왕으로서 예수를 따르는 것이죠.
그렇게 따를 때 주님께서 일하시는 것들을 보고 알고 누리게 되는 거예요. 이제 마태복음 십삼 장에 가면 천국 비유가 나오거든요. 하나님 나라, 예수님 하나님 나라 왕이시고 이 천국 비유에 이런 비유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하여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니라. 이런 말씀이죠. 일을 하다가 밭에서 일을 해요. 남의 밭이에요, 남의 밭. 근데 거기서 보물을 발견했어요. 비유죠. 이거 그냥 쑥 가져가면 도둑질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그냥 놔두고 자기 소유를 다 팔아가지고 그 밭을 그냥 사버렸어요. 거기 보물이 있으니까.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했어요. 여러분, 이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을 봤어요. 예수님을 통해서 어떻게 가난한 자, 궁핍한 자, 소외받고 멸시받는 자들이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지를 보면서 눈이 돌아가고요. 와, 천국이 이런 거구나. 예수 믿는 게 이렇게 좋은 거구나. 그들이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기 위해서 어떠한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오늘 우리가 아까 부른 찬양처럼 십자가를 지고 내가 주님을 가겠습니다. 오늘 어떠한, 어떤 일들이 있어서 내가 조금 뭐, 어, 고민이 되고 힘들 수 있겠지만 그러나 최우선순위로 예수를 따르겠습니다. 이것이 믿음이라고 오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천국은 여러분 보화입니다. 예수님이 하시고 예수님이 이루셨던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것은 보화 같은 일입니다. 오늘도 예수님 두 번째가 되지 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 첫 번째가 되시고 천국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왕을 따르는 주의 백성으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님을 따르라고 예수님께서 그것이 믿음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우도 굴이 있습니다. 공중의 새도 그 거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머리 둘 곳도 없이 정말 들에서 밤을 지내시면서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며 그렇게 이 세상에서 사람을 사랑하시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십자가에 달려 물과 피를 흘리고 그 몸을 찢기심으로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 때문에 치유받고 회복되고 구원 얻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예수님을 따라가는데 오늘도 그 예수님의 말씀들을 쫓으며 살아가는데 하나님, 예수님이 이등이 되지 않게 하시고 나의 왕으로 모시며 따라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주님을 따라가면서 항상 세상 사람들은 이해 못하는 기쁨이 있게 해주시고 사람들은 알지 못하는 즐거움과 소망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